안녕하세요. 돈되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그냥 편하게 들어주셔도 되고 또 저번처럼 약간의 영상도 더했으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제목은 대한민국 반도체 신치킨게임 시작, 중국 반도체 싸그리 다 망했다 인데, 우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 신치킨게임이 이 기술력을 더한 캐파 싸움이 낸드 시장에서 곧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결론부터 내놔라. 그래서 결론부터 내놨습니다. 자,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여러 대기업 총수들과 문재인 대통령이 만났었죠. 여기엔 반도체 업계 톱2에 제일 높으신 분들이 모두 참여했었는데, 글로벌 반도체 업계가 어려울 때 진짜 실력이 나온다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발언으로 술렁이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연초에 그냥 다 도배를 했었습니다. 그럼 이 발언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 속내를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되는데, 우선 메모리 반도체는 크게 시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D램과 낸드가 있죠. 이 D램 시장은 우선 표를 보시면 이해가 쉬우시겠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톱2를 달리고 있죠. 톱1, 톱2. 그리고 시장 파이를 거의 꽉 잡고 있습니다. 거의 독점이랑 다를 바가 없는 상황이죠. 그에 비해 우리나라가 선두주자이긴 하죠. 삼성전자가 낸드에서. 하지만 아직까진 경쟁이 치열한 곳이 이 낸드 플래시 시장입니다. 낸드는 삼성전자, 도시바, 웨스턴 디지털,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한 5에서 5, 6개 업체가 각축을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삼성전자는 D램뿐만 아니라 낸드 시장에서도 시장 점유율이 지금 3분기, 작년 3분기 기준이죠. 약 36.4%, 따지면 약 40% 정도가 되는 압도적인 1위이긴 하지만 D램만큼 삼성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진 않죠. 따라서 후발주자들이 D램 시장에 비해 기술력을 강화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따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이 대만의 여러 업체들로부터 도움을 받으면서 이 시장을 먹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죠. 우선 과점 시장인 D램과 달리 낸드 시장은 경쟁 업체가 많은데다가 중국 업체들도 시장에 뛰어들 채비를 하고 있는 만큼 삼성이 치킨 게임을 하지 않는 게 오히려 이상한 상황입니다. 차라리 D램은 나은 상황입니다. 푸젠진화 같은 경우는 사실상 공장 폐쇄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고, 잘해야 UMC의 위탁 생산 물량을 조금 받는 상황이 될 거니까요. 근데 결국 D램에서는 사실상 중국의 반도체 굵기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이 되어버렸고, 이제 남은 건 낸드 시장이죠. 바로 이 부분이 삼성이 치킨 게임을 주도할 만한 상황이고 위치에 있다는 말씀을 전 드리고 싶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진짜 실력이 나온다는 건 현재 메모리 시장이 저점을 찍은 이 상황에서 새로울 신이죠. 이 신치킨 게임이 곧 시작될 거란 겁니다. 특히 낸드 시장에서요. 그것도 예전의 치킨 게임과는 그 양상이 조금은 다른 기술력을 우위로 한 치킨 게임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알아? 라는 질문을 던지실 수 있을 텐데 그 해답은 바로 설 연휴죠. 이 설 연휴에 이재용 부회장의 행보에서 아주 명확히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삼성은 당초 투자 계획대로 사실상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고위 관계자는 지난 20일 기사를 통해 반도체 투자 규모 및 시점과 관련해 미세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당초 계획한 큰 그림은 바뀌지 않을 거라고 전했죠. 자, 그럼 삼성이 어떻게 얘기했는지 그 큰 그림을 봐야 되는데, 삼성이 지난해 발표한 투자 고용 계획에 따르면 우선 반도체 투자 규모를 줄이지 않겠다는 거죠. 향후 3년간 전체 투자 금액 요 180조 원 수준인데 요 금액의 절반인 90조 원 가량을 평택 2공장 건설 등 국내 반도체 사업에 투입하기로 했었고, 그에 따라 현재 평택 2공장 증설에 들어간 상황이고, 그리고 또 이 부회장이 시안 제2공장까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예상과 다르게, 이 시장의 예상과 다르게 이 삼성전자는 투자를 집행하냐에 대해 알아야겠죠. 삼성이 예정대로 반도체에 투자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메모리 수요는 작년 하반기와 올해 상반기 정도 저점을 찍었지만 그 수요 예상이 앞으로도 견고하다는 점이죠. 5G 시대가 개막을 하고 있고 IoT 시대에 이르러서 인공지능 AI, 빅데이터, 자율주행 자동차 등 미래 성장 동력 영역에서 고용량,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이제 막 시작된 만큼 향후 반도체 시장이 한층 커질 거라는 예상이 된다는 것. 또 차량용 반도체 시장만 봐도 2020년 이후 매년 7% 이상 성장할 전망입니다. 따라서 이런 미래 메모리 시장을 미리 대비한다는 게 첫 번째 해석이죠. 당연히 이런 투자 시 리스크가 큰 현재 같은 상황에서 다른 업체들이 투자를 머뭇거릴 때 상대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여유가 되는 이 삼성이 생산 능력을 늘리면 반도체 시장이 상승 사이클로 돌입했을 때 절대적인 카파적 측면에서 점유율 격차를 벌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한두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도 가볍게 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가 중요해요. 중국의 시안 제2공장 대한 증설 투자죠. 제가 뭐 중국 망한다, 망한다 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업황에 대해서, 오늘은 반도체 업황이겠죠. 중국을 망한다고 표현하는 거니까 너무 또 과대 해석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망하면 좋죠, 사실. 근데 결국 중국의 이 시안 제2공장을 투자하는 이유가 뭘까요? 중국을 살려준다? 아니죠. 오히려 중국 반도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입니다. 중국은 우선 세계 최대 반도체 수입국입니다. 기름보다 반도체를 더 수입하죠. 따라서 시진핑이 중국몽 얘기를 하면서 제조 2025를 발표했었습니다. 이걸 잘 생각해 보셔야 해요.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 제조 2025의 결과가요. 우선 D램은 푸젠진화가 사실상 망했어요. 그럼 낸드는 뭐 YMTC가 대표적인데 뭐 64단, 96단은 뛰어넘고 난 128단으로 가겠다 얘기만 하지 아무런 성과가 우선 1도 없고, 대만이 현재 미중무역전쟁 때문에 중국 반도체에서 발을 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으로 반도체 기술 투입이 현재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그렇다 할 만한 반도체에 대한 결과물을 보여주는 회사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생산하겠다 목표만 세웠지 실제로 판매할 수 있는 수준의 제품을 만들어낸 곳은 없단 말입니다. 그럼 당연히 자급자족할 수 있는 메모리 반도체는 없다는 의미고 결국 수입을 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럼 현재 삼성전자는 어떤 상황이죠? 우선 작년까지 최근 몇 년을 반도체 초호황 슈퍼사이클을 통해 천문학적인 자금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시안 2공장은 낸드 생산 공장입니다. 절대적인 낸드 capa를 늘리겠다는 속셈인 거죠. 또 절대적인 반도체 수요의 양이 중국에서 이루어진다는 점, 그리고 치킨 게임을 시작했을 때 당연히 반도체 가격은 하락하는데 이 중국에서 팔 반도체를 타국에서 생산했을 때를 고려를 해보면 치킨 게임으로 낸드 가격이 떨어짐과 동시에 중국이 붙이는 수입 관세까지 영향을 미치면 삼성 입장에선 당연히 출혈이 더 커진다는 점을 고려한 겁니다. 삼성은 우선 현재 낸드를 최고의 기술력으로 가장 품질이 좋고 싸게 만들 수 있는 기업입니다. D램만큼 독점 체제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 이 낸드 시장을 드라이빙 하겠다는 거죠. 생산 설비를 확충하게 되면 당연히 생산량이 늘면서 출하량이 늘겠죠. 그럼 시장의 물량이 그만큼 풀리니까 자연스레 시장에서 낸드 제품에 대한 가격은 하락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하위 업체는 도산을 하겠죠.
그럼 결국 낸드 시장은 살아남은 자들의 놀이터가 되면서 다시 낸드 가격이 상승하면서 그 수익성은 확대가 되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이 도산하는 기업들 중 중국이 수조, 수십조를 투입한 메모리 반도체 생산 기업들은 100% 끼게 되겠죠. 망하는 기업들 중에. 오히려 시안 공장에 투자를 함으로써 중국에게는 투자의 이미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관세에 있어서 치킨게임 상황에서 우위를 갖게 되고 오히려 중국 반도체 회사들을 벼랑 끝으로 몰면서 숨을 끊어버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개 라인 투자에 20조에서 30조 원이 들어가는 마당에 가격마저 빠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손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투자했지, 가격 떨어지지, 인건비 조달해야지. 중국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모든 걸 빚으로 이 사업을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나중에 소개해드릴 1대1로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모든 게 지금 빚입니다. 비파티, 비파티. 라인 유지관리비 들지 이게 짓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유지를 해야죠. 뭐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이 들어가는데 계속 손해는 나는 상황에서 이 시장에서 기술 우위 플러스 capa까지 가진 경쟁 업체들이 치고 나가면 이 반도체 시장에서 살아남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또 재밌는 점은 이 반도체 시장은 시장이 안 좋을수록 그 과점 체제가 더욱 공고해지고 강해집니다. 여러분, 불경기에는 가성비 좋은 업체에 사람이 많이 몰려요. 반도체로 치면 불경기는 곧 불황기죠. 이 슈퍼사이클이 지난 불황기란 말입니다. 결국 이 반도체 불황기에는 기술이 뛰어나고 가격도 괜찮은 업체로 수요가 집중이 됩니다. 삼성 하이닉스가 예정대로 국내 및 해외 투자를 집행하고 선두권에서 훨씬 처진 기업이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기엔 현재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죠. 하지만 삼성과 하이닉스는 어떻습니까? 삼성만 봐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불황에 실력이 드러난다고 말한 것은 오히려 현재 같은 위기를 기회로 삼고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택 2공장과 중국 시안 2공장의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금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하락한 저점 상태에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 반도체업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 싸움. 이건희 회장도 반도체업은 타이밍업이라고 말을 할 정도로 투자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에요. 그럼 이 타이밍은 하반기부터 다시 고점으로 향할 메모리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타이밍이 현재란 거죠. 결국 이 반도체 시장은 사이클이 있고 이 사이클이 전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전 19년 하반기 메모리 살아난다 편에서 분석해드렸듯이 올 하반기에는 무조건 이 메모리 반도체가 반등을 하고 메모리 수요가 또 증가하면서 capa 싸움이 일어날 텐데 이 싸움에서 타이밍을 잘 잡은 삼성이 결국 승리를 하겠죠. 하이닉스와 더불어서 플러스 기술과 가격적인 측면에서도요.
따라서 절대적인 매출이 늘면서 다른 업체들이 가격 경쟁력과 기술 우위를 점하지 못하게끔 아예 시장에서 명함을 못 내미는 상황을 만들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이 낸드 시장에서 삼성이 신치킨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삼성이 당연히 시장을 장악할 거고, 웨디, 도시바, 마이크론, 하이닉스 정도까지가 사실상 낸드 시장에서 살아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 우선 중국은 낄 자리가 없어요. 오늘은 시장 흐름에 따른 신치킨 게임이 시작될 수밖에 없는 이유, 상저하고를 생각하세요. 반도체 시장의 현 상황, 그리고 중국 업체들이 줄도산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치킨 게임이 시작이 되고 끝을 맺을 즈음에는 아마 이 메모리 시장은 크게 한국, 미국, 그리고 조금의 일본 업체들만 반도체 시장에서 살아있고 나머진 사실상 없어지거나 다 죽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이미 중국 푸젠진화는 지지를 친 상황이고요. 오늘도 제 라디오를 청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혹시 원하시는 정보가 있거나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제가 피드백 주신 것들 중에 불산도 한번 올려드렸죠. 이렇게 좀 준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즐거운 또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